굉장히 핵심만 딱 찝으셔, 찝으셔서 말씀하셨는데 결국 이 부분을 딱히 뭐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 지금 그런 질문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요, 평상시에 일어나는 현상들하고 부동산하고 접목하시는 거 훈련하셔야 돼요. 평상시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형이 더 좋아요, 또 중형이 더 좋아요. 근데 왜 그럴까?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거는 계속 하셔야 되고요. 현재 가장 쉬운 방법은요, 가격 비교예요. 왜 그러냐면 아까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여기가 역세권이 되려고 여기 뭐 호재가 있어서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즘 호재 보고 움직이든가요? 가격 보고 움직이든가요? 자, 극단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까 저쪽에 이제 일산 얘기하셨으니까 갑자기 생각난 김에 호수마을 내가 강촌마을 이랬잖아요. 호수마을하고 강촌마을하고 거의 삐까삐까하죠. 그 동네 사람들 욕먹을 건 없어요. 그냥 대충 하는 거니까. 삼 호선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모든 동네를 다 똑같이 보세요. 전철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는 호수마을, 위에는 강촌마을이에요. 자, 그런데 밑에는 밑에대로 나름대로 살면서 되게 좋은 장점이 있죠. 이분들은 맨날 이거 얘기만 해요. 근데 저분들은 또 우리 동네는 뭐가 있어 라고 또 좋은 얘기를 하겠죠. 하지만 외부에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볼 때는 외부에서 사람들이 보면서 객관적으로 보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물건은 나는 짝사랑하고 있지만 외부에 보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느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는 게 좋겠다 라고 하는 순간에 예를 들어서 강촌마을이 갑자기 올랐다고 쳐봐요. 다른 동네도 지금 똑같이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어떤 생각이 되냐? 이게 바로 갯벌리기와 갯메우기인데요. 첫 번째, 강촌마을하고 호수마을이 예를 들어서 오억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강촌마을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칠억이 됐어요. 자, 그러면 호수마을하고 강촌마을의 원래 가격은 오억 대 오억이었죠. 근데 그 이유가 명확하게 강촌마을에 예를 들어서 지티엑스역이 생긴대, 아니면 무슨 무슨 뭐 백화점이라든지 기타 엄청난 스타필드가 들어온대 라고 하는 게 아닌 상태에서 그렇게 해서 갑자기 하면 이게 불균형 상태거든요. 누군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굉장히 불균형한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그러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바로 요걸 못하는 거예요. 첫 번째, 투자자들과 실거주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제가 하는 방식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강촌마을 아파트 살고 있다. 그러면 칠억이 됐죠. 우리 아파트 칠억이 맞아요? 팔억 됐으면 좋겠어요. 팔억 됐으면 좋겠죠. 호가 어떻게 나와요? 팔억에 나오겠죠. 제 말이 지금 이해 안 되시는 분 다 이해되시죠? 이 인간의 본능이란 말이에요. 팔억이 돼요. 호가가 팔억인데 거래가 안 돼요. 자, 그러면 투자자들이 몰려오겠죠. 투자자들이 몰려오는 상황에 호수마을 입장이 돼보시자고요. 그럼 어떤 상황이 되느냐? 얼마 전까지 쟤랑 나랑은 삐까삐까 동급이었어요. 쟤 칠억 됐고 나 오억이야. 우리 아파트 가격 인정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겠죠. 그러면 이 아파트 이 인정 못하죠. 그러면 맨날 모여서 회의하겠죠. 이게 말이 되느냐. 그러면서 누군가는 또 행동력 뛰어난 사람들은 괜히 애꿎은 부동산 가두리를 잡아라 이런 얘기 나올 거고요. 뻔해요. 옛날에는 뭐 안 그랬는지 아세요? 그게 이름이 지금은 가두리라고 말할 뿐이지 옛날에도 똑같았단 말이죠. 괜히 애꿎은 부동산 잡고, 물론 부동산 중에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겠죠. 다 좋아요. 다만 현상을 보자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올리겠죠. 오억이 칠억 되는 걸 보니까 아, 그럼 육억은 돼야 되지 않겠어? 그랬는데 이때 투자자들이나 사람들이 밀려옵니다. 새로 살 분, 그게 투자자일 수도 있고 실수자일 수도 있어요. 딱 봤는데 딱 보니까 강촌마을에 스타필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뭐 들어오는 거 아니라고 그랬죠. 근데 비싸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해요? 어차피 역세권 앞으로 위에서 내려오나 아래에서 올라가나 똑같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떤 거 찾아요? 싼 거를 찾죠. 왜? 다른 건 아무런 비교 대상할 게 없어. 다 비슷해. 그러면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끼리 단톡방에서 얘기들을 나눠요. 부동산에서 자꾸 요즘에 전화가 와요. 연락이 오죠? 그쵸? 지금 제 말 다 공감하실걸요? 남자분들은 원래 공감 못해요. 별로 신경 안 썼기 때문에. 하지만 잘 판단해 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단톡방에 또 떠들죠. 이때에 제대로 분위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단합합시다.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오억 오천에서 나왔던 거, 육억에 나왔던 거 한 명, 두 명 오게 되면 물건 어떻게 해요? 빼요. 빼고 뭐 해요? 육억 오천 또는 칠억 이렇게 되죠. 이게 모든 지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하는 행동. 제가 맨날 그러죠. 사람들이 하는 걸 봐야 된다. 그러면 이 뒤에서 그 물건들과 그 행동들을 쭉 보고 있으면 나는 뭐 사는 게 맞아요? 미리? 호수마을을 사는 게 맞죠. 이게 상대적인 저평가예요. 자, 근데 지금 말했던 것처럼 오억 오천에 내놨다 육억에 내놨는데 막 사람들이 몰려와요 라고 하는 상황이 되면 뺄 거잖아요. 그쵸? 물건 빼는데 그 시점이 언제 올지 몰라. 하지만 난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 라고 먼저 들어간 사람이 딱, 딱 하면서 이러죠. 오억 오천에 내놨는데 아, 아무도 안 보러 왔는데 오억 사천에 합시다. 그러면 이 집주인은 어떻게 돼요? 그동안은 한 번도 그 가격에 팔린 적이 없죠. 고민하겠죠. 갈등 때리죠. 나도 빨리 이사 가고 싶은데, 좀 더 좋은 데 가고 싶은데, 투자하고 싶은데. 그럼 오억 사천에 거래를 해요. 그런 물건들이 급매물이죠. 투자자들 대부분 그런 거 잡아요. 자, 그렇게 되면 이 동네는 사람 사는 동네고 저 동네는 바보들만 사나요? 똑같다는 거죠. 이게 상대적인 저평가예요. 그게 현상에서 나타나는 모습이죠. 제가 이십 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한 번도 변함없이 나타났던 행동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했던 그 상대적인 저평가를요, 남자분들이 특히 못 찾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걸 자꾸 공식화시키려고 해요. 근데 여성분들이 부동산 투자 잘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냥 간단해요. 싱크대 빨간색이면 돌아버리죠. 되게 직관적이에요. 조명이 멋있으면 그냥 휙 가죠. 싱크대에 뭐 하나 달려있으면 확 가요. 그런 걸 이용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여성분들은 그런 걸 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평상시 그거에 반응하는 것들을 보고 있으면 내가 이 동네에선 투자를 못했을지 몰라도 그거를 보고 있다 보면 아, 이게 모든 동네에 이렇게 비슷하게 나타나는구나 라고 하면서 상대적인 저평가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도 지금 외곽 지역에서 이런 현상들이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단톡방에서 엄청나게 떠들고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 말은 지금 요즘 하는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십몇 년 전부터 옛날에 했던 동일한 행동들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인 저평가라고 하는 부분을 너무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지금 표현을 간단하게 했어요. 어떤 지역에 예전에는 유사했었는데 어느 특정한 이유로 인해서 큰 변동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의 어떤 선호도나 또 기타 투자들에 의해서 갑자기 가격의 변동폭이 크게 발생을 했다고 하는 경우, 그랬을 때 투자자들, 실수자들이 각자 입장에서 어떻게 판단하겠느냐. 이 내용을 똑같이 그렇게 해도 되겠죠. 같은 강촌마을에 중형 아파트가 오억이었고 대형 아파트가 칠억이었는데 이억 차이 났죠. 중형 아파트가 갑자기 그렇게 해서 올랐어요. 지금 호수마을 잠깐 뺐어요. 중형 아파트가 막 치고 올라가서 칠억이 됐어요. 어, 중대형 아파트가 예를 들어 칠억이었는데 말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물론 이때는 중대형 아파트 조금 올라가죠. 하지만 옛날에 이억씩 차이가 나던 아파트가 갑자기 오천백 개 차이가 안 나요. 이것도 상대적인 저평가일까요? 아닐까요? 저평가이겠죠. 이 동네 떠나지 않는 누군가는 그러지 않아도 우리 애가 이제 커서 방 하나 줘야 되는데 사십 평대는 방 네 개고 나는 방 세 개였는데 아 이참에 일로 넘어가면 괜찮겠다. 이런 수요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나온단 말이죠. 이거를 계속 봤던 투자자들은 밖에서 볼 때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열심히 보게 되면 그 현상이 죽전이라니까요. 이 현상이 다른 곳에서 동일하게 나타난다.